미 질병통제예방센터가 백신을 맞은 미국민들은 야외에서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된다는 새로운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의회 국정연설에서 사 차 현금 지원에 나설 길을 열어놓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첫 의회 연설은 입장 인원을 제한하는 등 예전과는 판이하게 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 년 세금 보고서들 중 이천구백만 건이 적체되고 있어 tax refund, 즉 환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센서스 인구조사 결과 워싱턴 지역의 인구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백신 접종을 완료한 미국민들은 이제 야외 소규모 모임과 실외 운동을 할 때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미국의 백신 접종 속도가 빠르고 실외에서 코로나십구에 감염되는 비율이 낮아 이 같은 지침을 발표하게 됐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콘서트나 스포츠 행사와 같이 사람들이 붐비는 곳에서는 실외의 경우라도 여전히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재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한 번 이상 백신을 맞은 성인 인구의 비율이 거의 오십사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는 미국이 새로운 마스크 착용에 대한 지침을 내놨습니다. 백신 접종을 마친 미국민들은 이제 산책 등 실외 운동을 하거나 야외 식당에서 식사를 할 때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는 야외에서는 자연스럽게 거리두기가 가능하고 습도와 햇볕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생존율을 떨어뜨리는 만큼 마스크의 의무 착용을 완화한다고 밝혔습니다.
There are many situations where fully vaccinated people do not need to wear a mask, particularly if they are outdoors, as shown by the graphic on the right. If you are fully vaccinated and want to attend a small outdoor gathering with people who are vaccinated and unvaccinated, or dine at an outdoor restaurant with friends from multiple households, the science shows if you are vaccinated, you can do so safely, unmasked.
백신 접종을 완료한 개인과 같은 집에 거주하는 가족이 야외에서 걷거나 자전거를 탈 때, 식당 야외 좌석에서 소규모 인원이 식사할 때 마스크를 벗을 수 있지만 스포츠 행사나 라이브 공연, 퍼레이드처럼 붐비는 장소에서는 백신 접종 여부에 상관없이 모두 마스크를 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Generally, for vaccinated people, outdoor activities without a mask are safe.
However, we continue to recommend masking in crowded outdoor settings and venues, such as packed stadiums and concerts, where there is decreased ability to maintain physical distance and where many unvaccinated people may also be present.
백신 접종을 완전히 마쳤다는 것은 백신 접종을 완료한 후 이 주가 지난 경우를 말합니다. 바이러스 전파 확률은 실외에서 급격히 떨어지는데 보건 전문가들에 따르면 실내 감염 비율이 열여덟 배 더 높고 전체 코로나 감염 사례 중 실외에서 감염된 경우는 십 퍼센트 미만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미국은 현재 한 번 이상 백신을 맞은 십팔 세 이상 성인이 오십삼 점 구 퍼센트에 달하고 성인의 완전 접종률은 삼십칠 퍼센트에 이릅니다. 미국의 백신 접종률은 빠른 편이지만 신규 감염자는 여전히 육만여 명으로 고점에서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간 바이든 대통령은 마스크 착용을 반복해서 강조했지만 이번 씨디씨의 발표를 시작으로 날씨가 더워지는 여름에는 마스크에서 해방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첫 의회 국정연설에서 올여름 사 차 현금 지원에 나설 길을 열어놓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워싱턴 정치권에선 사 차 현금 지원은 일 차 때와 같이 미국민 팔십오 퍼센트에게 천이백 달러씩 제공하거나 연소득 개인 오만, 부부 십만 달러로 축소하면 이천 달러씩 지급하는 방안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한면택 기자입니다.
조셉 바이든 대통령은 최소한 올여름 한 번 더 현금 지원에 나서야 한다는 강한 압박을 받고 있어 첫 의회 국정연설에서 입장 표명을 하며 사 차 현금 지원 가능성을 열어놓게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수요일 밤 행할 첫 상하원 합동회의 국정연설에서 세 번째 플랜인 일조 팔천억 달러 규모의 인적 인프라 미국 가족 방안에 중점을 두면서 이에 현금 지원을 포함시키도록 요구하고 있는 민주당 의원들의 압력에 입장을 내놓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민주당 상원의원 오십 명 중에 이십일 명으로 사십이 퍼센트, 민주당 하원의원 이백십팔 명 중에 오십육 명으로 이십육 퍼센트나 일회성이 아닌 연속 현금 지원을 촉구하고 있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은 최소한 올여름 사 차 현금 지원의 길을 열어놓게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각종 설문조사 결과 미국민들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바이든 미국 구조법에 따라 삼, 사월에 지급한 일 인당 천사백 달러씩의 삼 차 현금 지원으로는 석 달을 버틸 수 있다고 답하며 추가 현금 지원이 절실하다고 토로하고 있어 바이든 대통령이 외면하기 어려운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워싱턴 정치권에서는 칠월과 팔월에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할 가능성이 높은 두 가지 인프라 투자 방안 중에 세 번째인 인적 인프라 미국 가족 플랜에 사 차 또는 사 차와 오 차 현금 지원안을 포함시킬 가능성이 높다는 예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 정치권에서는 특히 올여름 시행할 사 차 현금 지원의 구체적인 방법과 금액까지 거론하고 있습니다. 첫째, 일 차 때와 같이 연초정소득 개인 칠만 오천 달러, 부부 십오만 달러 이하인 미국민 팔십오 퍼센트에게 일 인당 천이백 달러씩 지급하는 방안입니다. 둘째, 지급 대상을 연초정소득 개인 오만 달러, 부부 십만 달러로 낮춰 미국민 칠십일 퍼센트로 줄이는 대신에 일 인당 이천 달러씩 제공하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방안이 거론되는 이유는 이 소득계층이 현금 지원을 가장 절실하게 필요로 하고 있는 데다가 가장 많이 사용해 소비 진작으로 경기 부양 효과를 최대화할 수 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과 민주당 의회 지도부는 이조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사회 인프라 일자리 방안과 일조 팔천억 달러 규모의 인적 인프라 가족 방안을 둘로 나눠 칠월과 팔월에 잇따라 승인하거나 하나로 합해 팔월 초안에 민주당만의 힘으로 독자 가결할 방침인 것으로 미 언론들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만 민주당 상하원 의원 칠십칠 명이 촉구하고 있는 매달 연속 지급보다는 팔월 중에 한 번 더 사 차 현금 지원을 시행하거나 시월 중에 오 차 현금 지원 가능성을 열어놓는 방식이 더 유력한 것으로 미 언론들은 내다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내일 밤 아홉 시 첫 번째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국정연설을 하고 차기 경기부양책으로 선택한 두 가지 인프라 투자 방안을 중심으로 향후 국정 청사진을 밝힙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첫 의회 연설은 그러나 팬데믹이 아직 끝나지 않은 상황이어서 예년보다 훨씬 늦게 실시되는 데다가 연방 상하원 의원 전원의 절반도 안 되는 이백 명으로 입장을 제한하는 등 판이하게 다른 연설회장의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박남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취임 첫 해에는 일 년간의 국정 상황을 보고하는 연두교서 대신 의회 연설로 대체하고 있는데 조 바이든 대통령은 첫 의회 연설도 코로나 사태로 예년에는 볼 수 없었던 판이한 분위기를 보여주게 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내일 밤 아홉 시 상하원 합동회의에서 첫 국정연설을 하며 차기 경기부양책으로 선택한 두 가지 인프라 투자 방안에 중점을 두는 향후 국정청사진을 의회와 국민들에게 알립니다. 그러나 바이든 첫 의회 연설은 통상적으로 일월 말 또는 이월 초 실시보다 훨씬 늦은 사월 말 취임 백 일에나 이뤄지는 것입니다. 특히 팬데믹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이유로 연방 상하원 오백삼십오 명의 절반도 안 되는 이백 명으로 입장 인원을 제한하고 오후 다섯 시 이후에는 의원들도 입장할 수 없게 돼 있어 공화당 상하원 의원들의 대다수가 불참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통령 부부가 초청한 인사들을 상단의 한자리에 모이게 하는 특별 게스트 박스도 올해는 설치되지 않습니다. 상하원 의원들이 초청하는 게스트들도 거의 없을 것이고 백악관과 의회 스태프들은 모두 영상으로 대통령의 연설을 시청하게 됩니다.
판이한 분위기 속에서 첫 의회 연설을 하게 되지만 바이든 대통령은 더 나은 미국 재건의 세 번째 플랜인 인적 인프라 미국 가족 방안의 세부 내용을 알리면서 미국민들과 정치권의 지지를 촉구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일조 팔천억 달러 규모로 늘어난 미국 가족 플랜에는 삼, 사 세의 유아원인 pre-kindergarten을 무상교육시키는 데 이천억 달러, 커뮤니티 칼리지 첫 이 년간 수업료 면제에 천억 달러 등 교육 분야 투자에 삼천억 달러를 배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녀 보육을 지원하기 위해 차일드 케어 지원에 이천이백삼십억 달러를 투입해 자녀 보육에 드는 비용을 tax credit이나 정부 보조로 전략 충당해 주려 하고 있습니다. 이와는 별도로 부양자녀 tax credit을 일 인당 이천 달러에서 올 한 해 오 세까지는 삼천육백 달러, 육 세부터 십칠 세까지는 삼천 달러로 올린 씨티씨 인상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사 년 더 연장 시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병가와 출산휴가, 육아휴가, 가족 돌보미 휴가에도 봉급을 받을 수 있도록 십이 주 동안의 유급휴가를 연방에서 지원하는데 이천이백오십억 달러를 투입할 예정입니다. 여기에 에이씨에이 오바마 케어 정부 보조를 확대한 조치를 올해와 내년 이후에도 추가 연장하는데 이천억 달러를 투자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아이알에스 국세청이 접수받은 이천이십 년도분 세금 보고 가운데 이천구백만 건이나 적체시키고 있어 tax refund, 즉 환급을 두 배 이상 지연시키고 있습니다. 보통 세금 보고한 지 삼 주 만에 미국 납세자들 네 명 중 세 명이나 평균 삼천육백육십 달러의 세금 환급을 받고 있는데요. 반면 이천구백만 가구는 육 주 이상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이알에스가 코로나 사태와 삼 차 현금지원금 지급 등 때문에 심각한 적체와 지연 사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 국세청은 접수된 이천이십 년도 연방 세금 보고서들 가운데 이천구백만 건이나 처리하지 못하고 적체시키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들 이천구백만 건 가운데 대부분은 되돌려받는 tax refund, 세금 환급을 기다리고 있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는데 평년보다 두 배 이상 지연되고 있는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통상적으로 세금 보고를 접수받은 지 이십일 일, 즉 삼 주 안에 환급해주겠다고 밝히고 있는데 현재는 육 주 이상 걸리는 경우들이 속출하고 있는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아이알에스는 이천이십 년도 세금 보고서들 가운데 현재까지 구천백만 건에 대해선 처리를 완료하고 그중에 칠십오 퍼센트에게 이 주 또는 사 주 안에 평균 삼천육백육십 달러씩 refund, 환급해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Tax refund는 미국 납세자들이 네 명 중에 세 명, 즉 칠십오 퍼센트나 평균 삼천오백 달러 이상을 되돌려받고 있어 한 달치 보너스와 같이 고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아이알에스의 세금 보고서 처리 적체와 환급 지연 사태가 심각해진 것은 코로나 사태로 업무가 중단됐던 시절 이천십구 년도분 처리도 적체된 바 있는 데다가 변동이 있으면 수작업으로 확인해야 하므로 서류 적체가 악화됐고 삼 차 현금 지원 지급 업무까지 겹쳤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올해 연방 세금 보고 마감일이 당초 사월 십오일에서 오월 십칠일로 연장됐기 때문에 최악의 적체는 피한 것으로 보입니다. 세금 환급을 아직 받지 못한 납세자들은 국세청 웹사이트 아이알에스 닷 지오브이에서 Get Your Refund Status를 클릭해 알아볼 수 있으나 세금 보고서가 처리 완료되지 않은 경우 아무런 정보를 제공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세청에 팔공공 구일구 구팔삼오 번으로 전화할 수 있으나 적어도 십팔 분 이상 대기해야 하는 상황으로 알려졌습니다. 게다가 아이알에스 전화 문의는 세금 보고철 삼백 퍼센트나 급증해 있으나 답변을 얻는 비율은 고작 칠 퍼센트에 그치고 있는 것으로 씨비에스 뉴스는 지적했습니다. 지난해 시행됐던 센서스 인구조사 결과 워싱턴 지역의 인구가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버지니아는 칠 점 구 퍼센트, 메릴랜드는 칠 퍼센트 상승했는데 워싱턴 디씨의 경우 십사 점 육 퍼센트 늘어 미 전역에서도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미 전체로 보면 칠 점 사 퍼센트 증가했는데 이는 천구백사십 년 조사 때 칠 점 삼 퍼센트에 이어 역대 두 번째로 낮은 증가율입니다. 박남주 기자입니다.
이천이십 년 센서스 인구조사 결과 지난 십 년간 워싱턴 지역의 인구가 늘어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디씨와 버지니아, 메릴랜드의 인구는 모두 늘어나 디씨는 약 십오 퍼센트, 버지니아 팔 퍼센트, 메릴랜드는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디씨의 인구 증가율은 십사 점 육 퍼센트로 워싱턴 인근에서 가장 많이 늘어 육십구만 명이 늘어났습니다. 버지니아는 인구가 육십만 명가량 늘어 칠 점 구 퍼센트 상승했고 메릴랜드는 칠 퍼센트 상승해 사십삼만 명가량 증가했습니다. 웨스트 버지니아는 오히려 인구가 줄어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미국 전체로 보면 인구는 지난 십 년간 칠 점 사 퍼센트 늘어 삼억 삼천만 명인데 인구조사국은 이 같은 인구 증가 속도는 천구백삼십 년 이후 최저 수준으로 둔화됐다 밝히고 있습니다. 십 년 전보다 이천이백칠십만 명 늘어나긴 했지만 천칠백구십 년 조사를 시작한 이래 십 년 단위 기준으로 천구백삼십 년 공황 이후인 천구백사십 년 조사 때 칠 점 삼 퍼센트에 이어 두 번째로 낮은 증가율입니다. 최근 조사 때 증가율은 천구백팔십 년 십일 점 오 퍼센트, 천구백구십 년 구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 년 십삼 점 이 퍼센트, 이천십 년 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주는 캘리포니아로 삼천구백오십삼만 명이고 가장 적은 주는 와이오밍으로 오십칠만 육천여 명입니다.
미국에서 지난 십 년간 인구가 가장 많이 는 주는 텍사스주로 사백만 명가량 늘었습니다. 인구 증가율만 놓고 보면 유타가 가장 높은 십팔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미 전역에서 인구가 줄어든 주는 모두 세 개 주로 일리노이와 미시시피, 웨스트 버지니아입니다. 일리노이와 미시시피주는 각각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와 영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지만 웨스트 버지니아의 경우 마이너스 삼 점 이 퍼센트로 미 전역에서 가장 인구가 급감한 주로 꼽혔습니다. 급격한 인구 증가율로 텍사스주는 의회 의석수를 두 개 추가하게 됐습니다. 오레곤과 몬타나, 콜로라도, 그리고 노스캐롤라이나는 의석수가 한 개 늘어나게 됩니다. 의석수를 하나 잃은 주는 캘리포니아와 일리노이, 오하이오 등 여덟 개 주입니다. 버지니아와 메릴랜드의 의석수는 변화가 없습니다. WKTV 뉴스 박남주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